율법은 우리에게 못 올라갈 나무에 한번 올라가 보라고 하는 것이 율법이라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못 올라갈 나무라면 아예 올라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어떻게 다 지킬 수 있나요? 다 지킬 수 없죠? 그러니까 너는 율법을 못 지켜. 이게 복음입니다. <laughs> 누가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너 안 되니까 내가 해줄게. 대신 날 의지해. 내 매끄러운 돌이 네 이마에 박혔으면 좋겠어. 그리고 네가 완전히 엎드러졌으면 좋겠어. 근데 사람들이 그러나요? 말씀 안 듣습니다. 안 엎드러집니다. 그 매끄러운 돌이 자기 이마에 박히지 않습니다. 이상하죠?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사는 거예요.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이니라. 마태복음 7장 21절에 말씀하고 있죠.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너는 안 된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율법이라면, 은혜는 너는 될 수 있다, 너는 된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은혜입니다. 율법은 안 되는 줄 알면서 한번 시켜보는 것, 그것이 율법이라면 복음은 되는 줄 알기 때문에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너 내가 다 해놨어. 그러니까 될 거야. 한번 해봐. 이게 은혜입니다. 율법은 사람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대신할 자를 알려주는 것이고, 그래서 율법, 성경의 율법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있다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나 복음은 율법이 알려주던 그 대신한 자를, 그 화목자, 그 메시아를 만나는 곳이 복음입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메시아가 있다고 소개해 주는 거고, 복음은 그 메시아를 만나는 것입니다. 율법은 못 올라갈 나무에 꼭 한번 올라가 보라고 해서 올라가다가 떨어지기를 반복하는 것이 율법이라면, 복음은 그 나무 곁에 사다리를 놓아주고 올라가서 과일을 한번 따 먹어보면 맛이 어떤지 네가 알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율법은 올라갈 수 없음을 알려주는 것이고, 복음은 올라갈 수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을 주님이 제시하겠다는 거예요. 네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한쪽 날개가 부러진 새가 나무에 올라갈 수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율법은 한번 날라서 올라가 보라고 합니다. 그러나 날아가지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날개 잃은 새를 나무 위에다가 올려주는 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재촉하지도 않고 너를 데리고 내가 가면 되니까 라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은혜가 복음입니다. 날아가라고 올라가라고 하는 말은 말하기는 쉽지만 날개가 없는 우리 죄인들에게는 너무 힘이 드는 것입니다. 너 한번 율법을 지켜봐. 그리고 하늘나라에 가봐. 너 천국 갈 수 있어. 율법을 잘 지키면. 율법은 명령하고 그렇게 해보라고 우리에게 다그치지만 복음은 예수님께서 와서 내가 순종할 테니 나를 붙들고 있으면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복음을 빛나게 해주고 복음은 율법을 덮어주고 감싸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 있는 거고 옛 언약과 새 언약이 존재합니다. 율법이 필요 없어서가 아니라 율법을 통하여 내가 할 수 없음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라는 것이고, 복음은 네가 할 수 없으니 우리를 대신할 자 예수가 이 땅에 와서 너를 대신해서 너를 나무 위에 올려다 놓겠으니 과일을 따먹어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과 저는 율법으로 사는 게 아니라 복음으로 살려고 나온 자들입니다. 여러분과 저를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